지금 전 세계 금융의 심장부인 월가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세계 최대 은행인 시티은행과 제이피 모건이 십 년을 공들인 자신들만의 코인 시스템이 사실상 실패했음을 인정하고 백기를 들었거든요. 아, 이게 얼마나 핵폭탄급 사건이냐면 자기들만의 성벽을 쌓아봤자 옆 동네 은행이랑은 대화가 안 된다는 걸 이제야 처절하게 깨달은 겁니다. 삼성전자가 시티은행을 쓰고 애플이 제이피 모건을 쓰는데 서로 돈을 못 보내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결국 이 거대한 금융기관들을 하나로 연결해줄 중립적인 다리가 필요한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십 년 전부터 이 순간만을 기다려온 리플이라는 사실에 전 세계가 경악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 은행들의 노스트로 계좌에 묶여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잠자고 있는 돈이 무려 이십칠조 달러에 달합니다. 이 천문학적인 자금을 이십사 시간 내내 구십 초 만에 전 세계 어디로든 쏴줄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엑스알피라는 거죠. 이미 리플은 영국과 유럽연합의 라이선스를 싹쓸이하면서 전 세계 외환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자신의 영향권 아래에 뒀습니다. 이건 단순한 테스트가 아닙니다. 칠십오 개의 라이선스를 무기로 이제 진짜 돈이 오가는 상업 규모의 본 게임이 시작됐다는 신호탄인 겁니다. 여기에 더 소름 돋는 건 바로 그림자 뒤에 숨어있던 거대 자본의 움직임입니다. 칠경 원을 굴리는 블랙록과 뱅가드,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괴물들이 비트코인 다음 타겟으로 엑스알피를 정조준하고 있다는 징후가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거든요. 이들이 굴리는 자금의 딱 이 퍼센트만 들어와도 천사백조 원이 폭발합니다. 주식 시장에 묶여있던 자금들이 규제가 풀리는 순간 미친 듯이 리플로 쏟아져 들어올 텐데 지금 거래소에 남아있는 엑스알피 물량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쓸어 담기 시작하면 우리 같은 개인들이 살 수 있는 물량 자체가 사라지는 끔찍한 공급 쇼크가 발생할 거란 얘기입니다. 스위프트라는 낡은 배선을 걷어내고 블록체인이라는 새 배선을 깔아버리는 이 거대한 역사적 흐름 속에서 이천이십육 년부의 기차에 탑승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나중에 땅을 치며 후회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미 눈치 빠른 월가의 기관들은 엑스알피를 소리 소문 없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블랙록과 제이피모건 같은 거물들이 수년간 비밀리에 리플을 매집해 온 정황은 이제 공공연한 사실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수조 달러를 굴리는 이 거대 공룡들이 과연 리플 하나만 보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분산 투자를 진행합니다. 리플 같은 대장주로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잡되 실제 인생을 바꿀 만한 압도적인 수익은 리플과 궤를 같이 하는 저평가된 생태계 종목에서 뽑아낸다는 것이 그들의 투자 공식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리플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커서 무겁습니다. 리플이 한 발짝 내디딜 때 리플의 핵심 파트너인 저평가 종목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가파른 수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벼운 몸집을 가졌기 때문이죠. 실제로 리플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파트너 플레어 네트워크를 보십시오. 기관들이 이 종목의 가치를 알아챈 순간 단 두 달 만에 수십 년치 예금 이자를 한꺼번에 뛰어넘는 기록적인 폭등이 터져 나왔습니다. 소액의 씨앗 자금만 넣어뒀어도 단기간에 자산의 앞자리가 바뀌는 결과를 손에 쥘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반인은 절대 모르는 기관들의 필승 공식입니다. 제가 지난 일 년간 밤낮 없이 해외 전문가들과 소통하며 분석한 결과 기관들이 다음 타겟으로 삼은 제이 플레이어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종목들을 찾으려면 먼저 이 판을 짠 설계자들의 진짜 의도를 이해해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대중은 절대 알 수 없는 전 세계 일 퍼센트 금융 엘리트들이 숨겨온 리플의 진짜 설계도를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인생의 전환점 시작입니다. 집중하셔야 합니다. 요즘 이런 질문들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리플보다 빠른 코인도 많은데 아발란체나 솔라나 같은 걸 쓰면 안 되나? 이건 마치 왕이 있는데 왜 굳이 기사를 써야 하냐는 질문과 같아요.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순진한 질문이죠. 여러분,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의 이동이에요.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연준, 세계은행, 이 이름들이 단순한 금융기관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이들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제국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제국을 관통할 단 하나의 혈관으로 리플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그저 대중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화려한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브릿지 통화, 참 듣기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통제 가능한 유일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으로 세상에는 수십, 수백 개의 국가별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발행될 겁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 이건 통제 불가능한 디지털 바벨탑의 재앙을 예고하는 거예요. 백 개의 국가가 씨비디씨를 발행하면 이들을 직접 연결하기 위해선 무려 사천구백오십 개의 거래쌍, 즉 사천구백오십 개의 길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효율의 극치이자 재앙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설계자들은 웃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설계한 단 하나의 길, 리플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디지털 금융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건 특정 국가, 즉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아이엠에프와 비아이에스가 원하는 건 미국의 통제마저 벗어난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립적인 통제 자산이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인 것이죠. 계산기가 있는데 왜 컴퓨터가 필요하냐는 질문은 이제 구시대 유물입니다. 지구에서 살면 되는데 왜 우주를 개척하냐고 묻는 것과 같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들 중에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설계자들은 아무 코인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한 왕의 조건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 세상의 리플 단 하나뿐이었어요. 첫째, 빛의 속도와 결제와 정산의 동시 완료. 기존 금융은 송금 버튼을 누르는 결제와 실제 돈이 들어오는 정산 사이에 오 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원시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건 돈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기어가는 거죠. 리플은 단 삼 초, 누르는 순간 정산까지 완료됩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리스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신의 영역에 가까운 기술이에요. 둘째, 먼지와도 같은 수수료. 수조 원을 보내도 수수료는 단돈 몇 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돈의 이동에 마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마찰이 없다는 건 무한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는 곧 금융 시스템의 완전한 장악을 의미합니다. 스위프트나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는 구시대 통행세일 뿐입니다. 셋째, 모든 씨비디씨를 지배하는 마스터키, 각기 다른 언어와 규칙으로 만들어질 전 세계 씨비디씨들, 이들을 직접 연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모든 디지털 금고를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어요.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언어의 통역사이자 지배자입니다. 넷째, 통제와 투명성이라는 두 개의 얼굴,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은 탈중앙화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관이 제어할 수 있는 허가형 노드를 통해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불법 자금, 테러 자금 추적은 물론 설계자들이 원할 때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backdoor가 존재하죠. 즉, 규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엘리트들을 위한 완벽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브릿지로 쓰기로 합의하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엔진을 공중에서 교체하자는 말처럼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각국 중앙은행들이 수년에 걸쳐 비밀리에 테스트하고 엮어놓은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거미줄의 중심, 즉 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엠에프 내부 보고서, 아이에스오 이천이십이 표준 문서 곳곳에 리플의 이름이 등장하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공사가 끝났다는 준공 확인서와 같은 거예요. 결국 리플은 우연히 선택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태생부터 설계, 코드, 생태계, 그리고 국제 규제까지 새로운 금융 제국을 위한 황제의 검으로 단련된 유일한 자산이죠. 다른 코인들이 엔에프티, 디파이 같은 기능 놀이에 빠져 있을 때 리플은 조용히 금융의 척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은 기술이 아닌 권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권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치밀하게 준비해온 자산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왜 꼭 리플이어야만 할까요? 이제 이 질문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금융 엘리트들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버려지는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제가 공개한 내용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정보, 즉 금융 엘리트들이 리플의 가격 폭등을 유발할 엑스데이 이후 다음 타겟으로 어떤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떠드는 그런 시시한 정보 공유방이 아닙니다. 오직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자격이 있는 일 퍼센트의 소수 정예만을 위한 비공개 브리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단 십 초면 충분합니다. 간단한 질문지에 답변하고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관들이 선점하고 있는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비용도 가입 권유도 일체 없습니다. 다만 이 정보를 확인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당신의 눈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 약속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